자, 이번에 해볼 것은 진짜 오랜만에 <laughs> 영상을 찍는데 닌텐도 E3 다이렉트 나온 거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 한번 해보겠습니다. 40분 동안 하는 건 에바고 좀 넘겨야겠지. 어차피 다 알 테니까 나온 거. 우선 이거 카즈야 추가된 거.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방금 teabagging 한 줄 알았다. 씨. 나락. 저 기술이 이름이 나락이에요. 왜 하돌이었나? 내가 철권 기술 옛날에 몇 개 알고 있었는데, 이거 뇌신권, 마신권. 이건 까먹었다. 이건 10단 콤보고. 캡틴 팔콘. 여기서 떨어진 애들 다 게임 안 나오는 애들이라는데. 피트. 얘도 안 나온, 이 민미인데 얘는 암자 하나 나왔잖아. 근데 마르스는 나올 것 같은데, 파이어 엠블렘은. 잘 모르겠어. 이거 데빌 변신. 정확히 모르겠어. 대난투에 어떻게 나올진. 야, 이거 철권으로 해봐서 알긴 하는데. 뭐야 저건? 약간 패링 같은 것도 있나? 헤이하치는 그냥 어시스트 피규어나 아니면 맵에 그냥 나오는 애 같아. 근데 얜 나올만 했어. 왜냐면 이게 대난투 그래픽을 만들어주는 회사가 그 반다이 남코예요.
Kazuya Mishima
그 뉴 포켓몬 스냅 그 그래픽 만들어준 데도 그 반다이 남코고. 뭐 얘는 여기까지만 보고.
Brothers Ultimate. Please.
얘는 기술 설명이니까 그냥.
Cross the cosmos everywhere. Rumble.
웜즈. 근데 이거 망했다는데.
Coming out to Nintendo Switch June 23rd.
이거 프레임 drop 실제로 있는 거예요, 이거.
Get it. Astria Ascending launches on Nintendo Switch September 30th.
이거, 아, 그리고 이거. 이거 무슨, 이거 기대하는 사람 있던데. 그 외국 쪽에선.
Or at
저 RPG예요, 방금 그거. 아, 이거 슈퍼몽키볼. 이것도 근데 되게 오래됐어. 20년 전 이게 아마 게임큐브로 나온 걸 거야. 이거 되게 근데 가끔 하면 재밌어요. 근데 오래 하면 재미없는데 가끔 하면 재밌어요. 가끔 하면. 이게 아마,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이거 까먹었다. 나 옛날에 이거 해본 적 딱 한 번 있는데. 나도 많이는 안 해봤어, 이 게임을.
근데 이거 잠깐씩 하면 되게 재밌어요. 근데 오래 하면 진짜 재미없어. 진짜 개오래 하면 말 그대로. 잠깐씩 하면 진짜 약간 그거지. 메이드 인 와리오 같은 거야. 잠깐 하면 재밌고 오래 하면은 약간 질리는. 되게 중독성 있는 게임은 맞아.
Go bananas when Super Monkey Ball Banana Mania rolls onto Nintendo Switch October 5th.
옛날에 딱 한 번 해봤었어. 근데 얘가 좀 싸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가격이 안 나오네. 그거 떴나 가격? 나 가격을 안 봐가지고. 아, 마리오 파티.
It's a blast from parties past, and you're invited.
이게 마리오 파티 64 리메이크더라고.
Ready for another round of Mario Party Mayhem?
64가 3개 나왔어요. 1, 2, 3 나왔는데 그거 아마 3개 다 합친 거겠지?
Of course you are! It's a superstar collection of Mario Party boards and minigames.
나 정확히 모르겠어. 1만 리메이크 한 건가? 아닐 텐데.
Live it up on 5 classic boards from the Nintendo 64 era, including Peach's Birthday Cake and Spaceland. Each board is packed with zany events guaranteed to keep you on your toes.
난 마리오 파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
And when we say zany, we mean it.
마리오 카트는 괜찮은데 파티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
Jump, connect blocks, and give facelifts?
그래도 되게 여러 명이서 하면 진짜 재밌는 게임 맞아, 파티가. 근데 나는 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In hilarious over-the-top minigames, all of which support button controls. With 100 minigames from the Mario Party series catalog, you'll have a blast in this all-star funfest.
아, 근데 이제 좋은 거는 스위치로도 되나봐요. 원래 이게, 아, 스위치로 된대. 라이트로도 되나봐요. 이게 원래 라이트로 안 됐었어요.
Here's a little party favor. All game modes work with online play.
그 슈퍼 마리오 파티. 왜냐 그 조이콘을 써야 되는 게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아마 안 됐을 거야.
Even if you're partying solo, you can randomly match with other partygoers worldwide.
조이콘이 무조건 있어야 됐었을걸? 슈퍼 마리오 파티가?
Playing a board game online with friends? Save your progress mid-game, grab a snack, then resume the festivities.
나 와리오 좋아하는데.
Stickers are also available to communicate with others. It's time to party in Mario Party Superstars, launching on the Nintendo Switch system October 29th.
슈퍼스타즈 어디서 들어봤는데? 이거 파티 말고 그 어떤 스포츠 게임에도 슈퍼스타즈 들어갔던 것 같은데.
Pre-orders begin today on Nintendo eShop.
얘들 제목 되게 잘 울려먹어.
What did you think? Before we show this next trailer, I'd like to say one thing.
응?
Currently, we're working hard on the latest game in the Metroid Prime series, Metroid Prime 4, which we previously announced.
아, 메트로이드구나. 이거 결국 나왔더라고. 근데 프라임 4는 아니고 2D인데 근데 이게 되게 상징적인 게임이에요.
But today, we'd like to introduce another new entry in the Metroid franchise.
우선은 이게 사무스 리턴즈가 예전에 나오긴 했지만 그 19년 만에 신작이에요.
Please take a look.
완전 신작으로는. 퓨전 이후에. 퓨전이 게임보이 어드밴스로 나온 건데 거의 한 90년대일걸? 그거 90년대 말에 나온 게임일 거야 아마. 2000년대 초반에서. 근데 이게 그래픽 때문에 욕을 많이 먹던데 근데 난 괜찮은데. 그래픽은 모르겠고 그래픽은 별로 그렇게 좋지 않은 건 맞는데 프레임이 60프레임이잖아. 내 영상에서는 60프레임이 아닐 텐데 그 60프레임이에요 실제로 해보면. 그리고 메트로이드가 애초에 나 사무스 리턴즈가 30프레임에다가 이거보다 그래픽 훨씬 구졌는데도 진짜 훨씬 엄청 재밌게 했어요. 메트로이드가 장르 자체가 재밌어 그냥. 맞는 사람은. 근데 안 맞는 사람은 진짜 재미없을 거야 이거. 그 길 찾는 거 진짜 싫어하는 사람.
와, 근데 진짜 이게 잘 만든 건 맞는데 이게 인디게임 같다고 하더라고. 근데 그게 아니, 그게 인디게임, 요즘 인디게임 그냥 수준이 높아진 것 같던데. 난 요즘에 회사만큼 잘 만들어, 인디게임들이 보면 잘 만든 건. 드레드 이게 되게 상징적이에요. 이게 원래 나올라다가 닌텐도 DS로 2D 메트로이드가 이걸로 나오려고 했는데 성능이 너무 딸려가지고 취소가 된 게 나온 거야. 되게 상징적이에요, 게임 자체가. 15년 만에 나왔을 걸 아마? 이게 한 2006년에 개발하고 있다고 했는데 그 개발이 중단됐어요. 너무 성능이 딸려가지고 DS가. 근데 아마 그때 나왔으면 이렇게 안 나왔겠지. 그때 나왔으면 우선은 슬라이딩 같은 거 없었을 것 같아. 이거 슬라이딩 이번 작에 생긴 거예요. 원래 공대에서 굴러가는 거밖에 없었어. 카운터. 근데 이거 되게 재밌어 보이던데. 되게 빨라졌어, 얘가. 이거 난이도 선택 있어요. 이게 난이도 선택이 있긴 있는데 이게 easy로 해도 좀 어렵긴 할 거야, 상대적으로. 근데 나는 easy로 했을 때 괜찮았어. 10월 8일 사야지 난. 이거 근데 일본은 진짜 자국한테 원래 보통 다 그러는데 자국한테 돈 많이 받아먹어.
That was the trailer for the first new 2D Metroid game in roughly 19 years, the brand new Metroid Dread game.
얘네 72,000엔인가? 그러니까 마리오 그 슈퍼 그 3D 컬렉션이랑 가격이 똑같아.
As the name Dread implies, this is a Metroid game with a new feel showcasing a variety of threats that Samus will encounter.
72,000원. 72,000엔. 아, 72,000엔이야. 7,200엔. 72,000원 되지 그러니까.
It's scheduled to be released on
Ready to get down on Nintendo by Vegeta and Nappa.
어쨌든 전 살 겁니다 이건. 저스트 센스,
Or collect.
드래곤볼.
Grab a golf club and get ready to tee off.
아, 이것도 한번 보죠. 닌텐도 거만 하나씩 보죠.
The Mario Golf Super Rush game launches soon.
아, 이거. 근데 이것도 좋아하는 사람 되게 좋아할 거야.
Here's a quick glimpse into each of the modes.
내가 마리오 골프를 해보긴 했는데 내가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 마리오 골프는.
Standard Golf. Take your time to read the wind and terrain of the greens.
근데 최신 마리오 골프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제가 마지막으로 했던 게 게임보이 컬러로 했던 걸 거야. 아, 컬러 아니구나. 아, 아니지.
Different types of shots and aim for under par.
그건 테니스지. 뭘로 했었더라? 아, 기억이 안 나네. 뭘로 했었는데.
Speed Golf.
아, 몰라. 어쨌든 그렇게 좋아하는 타이틀은 아니야.
Smack your ball and chase after it. Be the first to get your ball in the hole.
근데 이거 되게 인기 있나?
Outpace your rivals with special dashes and special shots.
인기 있는지 잘 모르겠다. 어쨌든 그래도 스위치 게임이니까 잘 팔리겠지.
Battle Golf. Duke it out over 9 flag-marked holes in an obstacle-filled arena.
원래 이런 달리는 게 없었던 것 같은데 생긴 것 같더라고 이거는.
Capture 3 flags to win. Golf Adventure. Go from rookie to pro with your Mii character.
저 여잔 누구야?
The golfing challenges that await may surprise you.
안나야, 안나. 불사조가 나오네.
And here's some news. Free updates are planned for future release, including additional courses and playable characters.
마리오 오디세이 이번. 아, 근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이거 오디세이 엔진을 쓴 것 같기도 하다.
The fairway's almost open, so set your tee time and get ready to ace those shots In Mario Golf Super Rush, swinging onto the Nintendo Switch system June 25th.
그래픽이 약간. 그건 아니려나? 얘는 슈퍼 러시아, 마리오 파티는 슈퍼 스타즈였는데.
Pre-orders are available now on Nintendo eShop.
에이씨. 아, 몬스터 헌터 스토리즈.
Ready for the ride of a lifetime?
이거 되게 재밌어요. 이게 내가 전작을 해봤는데, 이게, 근데 무조건 재밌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약간 열받는 게 있어.
Welcome to the vast and vibrant world of Monster Hunter.
이게 약간 운빨이 많이 필요한 게임이야. 이게 가위바위보 게임인데,
As a rider in this RPG adventure, you'll explore diverse landscapes by riding your Monstie, a monster companion.
가위바위보를 하는데, 상대가 가위바위보를 다 내는 경우는 진짜 찍어야 돼.
Gather materials such as honey and ore, and use them to craft items for your journey.
진짜 그게 심리를 잘 써야 돼요. 그 심리가 그냥 진짜 운빨이야. 근데 솔직히 말해서 뒤에 갈수록 그 가위바위보를 다 쓰는데, 그럼 진짜 가위바위보를 찍어야 돼.
But beware of the many monsters roaming about. Some are docile, but others may suddenly ambush you.
이게 초반에는 가위랑 바위랑 보랑 하나씩 다 정해져 있어요.
To fight, you'll team up with your Monstie and use weapons and skills to overwhelm enemy monsters in turn-based battles.
몇 개씩만 쓰게. 근데 이게 후반 가면 세 개 다 쓰거든. 그리고 이게
Win, and you'll be rewarded with their materials, which can be forged into new weapons and armor.
몬스터한테 가위바위보 명령을 직접 못 내려. 이게 해보면 알 거야. 이 스킬은 명령을 내릴 수 있는데 그 가위바위보 명령을 못 내려. 그리고 알 뽑는 게 랜덤이야.
Is that an egg?
저거 다 아마 위키에 뜰 거예요.
You might be able to hatch a new Monstie.
저거 다 모양마다 알에서 나온 얘가 다 달라요.
Incredibly powerful Monsties can also hatch from rare eggs.
저 무늬마다, 무늬랑 색깔.
Need more traveling buddies? Join up with friends for co-op multiplayer quests and battles.
아, 그래도 얘 60프레임이네. 그 3DS는 가변형 60프레임이었어.
Buckle up, rider. It's going to be a real monster of an adventure.
그래서 60프레임 됐다가 50프레임 됐다가 그랬는데, 아, 근데 여기선 또 30프레임으로 뭐 있구나.
Monster Hunter Stories 2 Wings of Ruin soars onto Nintendo Switch July 9th.
녹화를 30프레임으로 하고 있으니까. 되게 재밌을 거야.
You can play the free demo on June 25th and carry over your save data to the full game.
이건 진짜 재밌어. 해보면 알아. 근데 스토리가 전작에서는 너무 유아틱하긴 했는데 이번에 좀 더 좋아지면 괜찮을 것 같아.
Here's a new game from the head of a certain company.
아, 메이드 인 와리오.
<laughs> Did you miss me?
아, 근데 이거 별로 살맛 안 나나.
Eh? What do you mean, who am I?
이게 좀 더 싸거든요.
It's me, Wario.
54,000원인가? 근데 10,000원 싼데 이게 살 사람 없으면 솔직히 난 별로일 것 같아.
And it's finally ready. A brand new game from my company. Check it out. You get to control me.
이게 너무 좀 뭐라 해야지?
Time to do this. <laughs>
너무 단조로워. 그 조작 방식이.
Look at me go.
이게 나는 3DS 버전이 훨씬 낫다고 봐.
What rats. Check out these chumps.
그 종합 버전이.
They came back and they have wonderful new talents.
얘가 그 L스틱이랑 그 A 버튼으로 하는 게임인데, 근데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
Throw that stick thing. Not bad. Use the spinny whatchamacallit.
근데 나 살 수도 있어, 이거 이렇게 말하고.
Ha! Nailed it! Same microgame, different abilities.
근데 이거 되게 여러 명이서 하면 진짜 재밌을 거야. 근데 혼자서 하면 약간 좀 지루할 수도 있어.
I almost forgot some big news. Two people can play together at the same time.
이게 근데 진짜 오랜만에 나온 컨셉이에요. 두 명이서 하는 게.
So play nice, or else.
이게 나오긴 했어. 그 게임큐브로 옛날에 모여라 메이드 인 와리오라고 있었는데 거기서 나오긴 했어요.
<laughs> Not nice. All right, you.
그 멀티플레이가.
Yes, you, the one watching this. Better get ready for some microgame mayhem.
나 근데 이거 정발해줄 때 영어로 해줬으면 좋겠는데.
The WarioWare Get It Together game launches exclusively on the Nintendo Switch system September 10th.
얘는 왜냐 와리오 목소리가 그 마리오 성우잖아. 그 일본은 약간 다르더라고, 분위기가.
Pre-orders begin today on Nintendo eShop.
What you just saw was the trailer for What?
아, 이것도 하는구나. 바로 봐야 되네.
It's releasing in the near future, so stay tuned.
진여신전생. 야, 근데 이게 패키지 진짜 완전 혼자스럽더라.
Please take a look at this.
아니 진짜 개 역대급이야. 패키지 이거 나중에 한번 봐보세요. 진짜 너무 정신사나워 패키지가.
As a high school student living in Tokyo, your life is
이거 되게 재밌어요. 이거 해본 사람 알 텐데 이게 어렵긴 한데, 아 근데 어려운 것도 요즘에 상관없어요. 애초에 난이도 조절 다 해줘가지고 쉬운 걸로.
But that reality is upended after you get pulled into a different dimension.
이게 그 다크한 포켓몬이에요. 이게 진짜 악마를 잡아서 그걸 합체해서 그렇게 싸우고 그래요. 근데 이게 근데 진짜 성인용 게임이야. 우선 분위기도 되게 어둡고 난이도가 좀 있고.
Another Tokyo exists, a post-apocalyptic world where angels and demons reside.
아 근데 어쨌든 애들용 게임은 아니야. 이건 정서적으로 그냥 되게 이상하게 생긴 악마도 있어가지고 그 진짜 거시기 모양 악마가 있어. 예?
Suddenly, you fuse with a mysterious gaining the power to fight demons.
그 정상적으로 생긴 애도 있는데 진짜 거시기 모양으로 생긴 악마가 있어. 근데 여기 나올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런 게 있어요.
What lies ahead in this alternate realm?
그리고 나 맨 처음에 이 여잔 줄 알았어. 근데 남자더라고. 머리카락이 길어져가지고.
The world is now transformed into a sprawling, demon-infested wasteland.
저 머리카락이야 망토야. 그리고 씨. 머리카락이네.
Though friendly demons do exist here, many are hostile and will attempt to destroy you.
야 근데 이것도 심볼로 바뀌었네. 이거 원래 랜덤 encounter였는데, 아 아니구나. 그거 4부터 바뀌었나? 요즘엔 다 랜덤 안 쓰더라고.
Harness your newfound powers to fight demons using a command-based system.
포켓몬도 안 쓰잖아. 심지어 포켓몬도 랜덤 진짜 오래 썼는데.
Finding their weak point is key. By targeting it, the number of consecutive actions you can perform in a combo will increase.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건 영어로 말해가지고
Though demons are formidable opponents, you may be able to recruit them via negotiations, which begin when you open a conversation with them.
얘 옛날에도 나왔던 애 같은데 저 요정 전작 나 저거 3에서 본 거 같은데 쟤. 아 맞다. 저렇게 악마를 설득할 수 있어요. 저렇게 설득을 해서 잡는 거예요. 설득을 해서 잡은 다음에 그걸 합체를 할 수 있을 거야 아마.
If the negotiation is successful, a demon will become a powerful ally.
이거 봐요. 되게 재밌어. 이게 인기가 있는 이유가 있어.
In some cases, by rejecting a demon's request, they may feel motivated and join you as an ally.
이게 일본에서 진짜 인기 많을 거야. 진여신전생이. 페르소나도 되게 인기 많았었는데 근데 애들 생긴 게 너무 이상해.
Demons that do join will fight alongside you and grow stronger.
진짜 애들 생긴 건 너무 혐오스럽게 생기긴 했어. 개인적으로는.
By fusing demon allies, another demon can be created.
아 이거 봐요. 악마 합체하잖아. 이렇게 더 이상해집니다.
The newly fused demon's innate abilities will vary, granting you a powerful ally customized to your needs and Style.
귀여워졌네. 되게 파고들기 요소도 많아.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 좋아할 거야 진짜.
Challenge the many demons roaming this post-apocalyptic world by harnessing the power of your own.
포스트 아포칼립스. 근데 얘 진짜 여자처럼 생겼다.
What destiny will you choose?
눈 때문에 여자 같아.
Shin Megami Tensei 5 will launch exclusively on Nintendo Switch November 12th.
이거 근데 유출됐었어. 이거 <laughs> 아틀라스에서 실수해가지고 올렸었어. 공식 홈페이지에 날짜를.
Pre-orders for the physical version begin June 21st.
왜 그런 실수를 한 거야? 그래서 E3 하기 며칠 전에 알았어요. 그걸 유출이 됐어. 자기들이 실수해가지고.
That was the latest trailer for Shin Megami Tensei 5 from Atlus.
아, 뭐 한 거야? 아, 아니구나. 이건 근데 단간론파인데 이거 안 나와요. 이거 한국에 안 나올 거야. 이게 3 때문에 안 나올 거예요.
Three games in the deadly Danganronpa series are coming to the other students.
3는 정발을 못했어요. 심의에 걸려가지고 잔인하다고 아마 걸렸을 거야.
And so it
쌤 별로 안 나올 것 같아요.
to battle. We hope you're not afraid of ghosts.
아, 령제로. 이거 사진 찍는 공포게임. 이거 무서워. 근데 나는 안 좋아해. 나 공포게임 진짜 싫어해. <laughs> 이거 무서워요. 영제로.
In this horror adventure game, you'll uncover the mysteries surrounding the ethereal but deadly Mount Hikami, believed to be at the center of many disappearances.
아, 나 저런 분위기 너무 싫어. 씨. 공포게임.
Ghosts frequent this mountain. Your only defense is a camera that can repel cast them out.
옛날 위유로 나왔었어. 위유로 나왔는데 진짜 완전 망했을 거야. 위유로 나온 게. 무서워. 씨.
Face your fears as you explore a variety of unsettling locations.
아, 여기 사진 찍어서 죽이는 거였나? 기억이 안 나네.
This spine-chilling story features various protagonists, letting you experience the game from different perspectives.
령제를 직접 해본 적은 없어요. 무서워가지고.
New costumes and photo modes are included in this version.
무서운 거 싫어해.
Can you investigate Mount Hikami and stay alive?
아유 씨.
Fatal Frame, Maiden of Black Water, creeps onto Nintendo Switch this year.
페이탈 프레임이라고 하는구나. 치명적인 창틀? <laughs> 직역하면?
These games and DLC are coming soon, some even today. Can expansion or online.
이건 뭐야?
An expansion launches on or online to show off your tricks against others.
아, 이건 뭐, 아, 이거 둠 이터널이고, 이게 토니호크. 토니호크. 얘는 뭐지?
In this thrilling adventure, bored already?
뭔지 모르겠어요. 아, 마리오 래비드.
Explore planets filled with quirky residents and even quirkier secrets.
저 이거 안 해봤는데 이게 SRPG일 거야. 시뮬레이션 RPG.
And in this fresh take on the tactical genre, our heroes can run freely around the battlefield, creating new strategic and chaotic possibilities.
근데 저 이 게임은 그렇게 관심은 없어요, 이 게임에. 근데 이거 되게 재밌다고는 들었는데 별로 관심은 없어.
So aim for victory with a little help from your friends.
그렇게.
Wait, who's that? Well, one thing's certain.
왜 하체야? 와, 로젤리나 진짜 못생겨졌다.
This is gonna be one heck of a galactic adventure. Mario plus Rabbids Sparks of Hope.
아, 이것도 봐야 되는데. 아, 이거 잘못 넘겼다.
Well, one thing's certain.
씨.
This is gonna be one heck of a galactic adventure. Mario plus Rabbids Sparks of Hope launches into space or onto Nintendo Switch next year.
방금 약간 보여버렸는데. 다음 게임이 어드밴스 워즈인데 이게 북미에서 난리가 났을 거야. 이게 한국 사람들 진짜 아무도 모르더라고. 근데 모를만해. 정발 안 했으니까. 이게 닌텐도 DS 이후에 한 번도 안 나왔어요. 그러다 스위치로 나온 거고, 이게 1, 2 리메이크고 합본 리메이크.
그리고 이게 되게 명작이에요. 이게 그래픽 후지다고 뭐라 하던데 이거 되게 명작입니다. 이거 메타크리틱 92점이에요. 이 게임. 이 게임이 그 인텔리전스 시스템이라고 그 메이드 인 와리오랑 파이어 엠블렘이랑 페이퍼 마리오 만든 회사에서 만든 게임인데 이게 미국에서 진짜 인기 있었어. 92점이에요. 92점. 90점이 넘어 원작이. 솔직히 요즘 게임도 90점 넘는 거 찾기 힘든데. 야숨 같은 거 빼고.
Thrilling stories, memorable characters, and vibrant gameplay are in store as you lead the commanding officers to victory.
마리오나 마리오 오디세이나. 이게 되게 명작은 만들 텐데 이게 아쉬운 게 이거 한국 정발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일본도 안 나왔어. 이거 일본어로도 안 나와요.
Play the first two Advance Wars campaigns in Advance Wars 1+2 Reboot Camp, marching on to Nintendo Switch this holiday.
이거 영어랑 유럽을 몇 개만 있을 거야. 이게 일본어로도 안 나와가지고 정발 안 할 것 같아. 이 게임은.
Pre-orders begin today on Nintendo eShop.
아까워.
How is everything? All right.
아, 대재앙의 시대 확장팩인데 뭔지 잘 모르겠어요.
Legend of Zelda series. What you more things.
이거는 뭐 봤던 거니까. 스카이워드 소드 리메이크.
Zelda Skyward Sword HD
그 다음에 35주년 게임워치 홍보.
Watch system whenever and wherever you'd like.
근데 게임 3개 들어가더라. 꿈꾸는 섬까지. 근데 꿈꾸는 섬 원작을 넣어줬어 하필. 원작 진짜 그 엔딩 진짜 구린데.
All right, here's the last thing we have to show you.
진짜 엔딩이 너무 처참해 원작은.
This is the sequel to The Legend of Zelda Breath of the Wild.
그 DX를 넣어줬어야 했는데 게임보이 컬러 버전.
2 years have passed since we first announced this game, and we've been unable to share anything with you in that time.
그 게임보이 컬러 버전으로 스위치로 리메이크 된 거예요. 그 게임보이 버전이 아니라 게임보이 버전 리메이크 했으면 진짜 엔딩 개박장이었어.
However, development has been steadily progressing. For today, we've prepared some new footage to show a bit more of the game.
엔딩이 너무 허무해가지고 게임보이는 게임보이 컬러에서 그게 개선됐어.
Please take a look.
아, 야숨. 뭐 사실 개인적으로 야숨을 사놓고 아직도 안 해가지고 별로 기대는 안 하는데 그렇게 사긴 살 거야 나오면. 나중에 언젠가 하겠지. 내가 지금 야숨 안 해봐서 그런 기대는 안 가. 근데 뭐 야숨이 되게 인기 있는 게임이니까. GOTY 게임이잖아 GOTY. 시끄러워. 스카이워드 소드랑 연관이 많이 된 것 같더라고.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 보면. 이것도 신기하더라. 골렘집. 얘는 뭔지 모르겠어. 저거 근데 진짜 진여신전생인 줄 알았어. 맨 처음 봤을 때. 3. 진여신전생 3의 주인공이 저렇게 생겼어, 팔이. 그 몸에 문신 생긴 게. 근데 나 이 BGM 너무 싫어. 삐점빵싱 하는 거. 야, 근데 이게 진짜 사람들 엄청 기대하더라. 진짜. 근데 솔직히 진짜 좀 그랬어. 이거 당일날 유튜브로 봤을 때 사람들이랑 같이 보는데 게임 플레이 딴 거는 보여주지 말라고 하고 얘만 보여주라고 하더라고. 근데 어떻게 다 해야지. 게임을 팔아야 되는데 팔라고 E3를 하는 건데 뭐 신작만 원하고 있던 것도 나와야지. 뭐 어쨌든
So, what did you think?
이렇게 하고
This time around, the setting for the adventure.
끝났습니다. 이게 끝이에요. 그리고 이제 젤다 35주년은 아마 없을 거야.
In store.
왜냐하면은 이거 하고 안 나온댔을걸, 저 아오누마 에이지가. 그리고 좀 아쉬운 게 몇 개 있자면은 뭐 동키콩이랑 파이어 엠블렘이랑 제노블레이드가 아니라 모노리스 소프트 신작이랑 그런 게 안 나왔다는 거. 근데 솔직히 그런 거 안 나와도 돼. 내가 솔직히 동키콩 기대했는데 파이어 엠블렘이랑 그 세 개 다 기대는 했는데 솔직히 딴 게 많이 나와가지고 괜찮아. 만족했어요. 되게 되게 좋았고, 포켓몬이 안 나왔어 우선. 포켓몬은 근데 진짜 안 나올 만해. 왜냐면 그 포켓몬 때문에 다른 게임이 시간이 뺏기잖아. 왜냐 포켓몬 다이렉트를 따로 하잖아요. 포켓몬 프레젠트인가 그걸로. 그래서 뭐 포켓몬은 그걸로 따로 하면 되니까. 왜냐하면은 나올 게임이 많은데 밀려가지고 걔 이미 나왔던 거를 뭐 여기서 이미 나왔던 게임이 나왔지만 어쨌든 걔는 따로 하는데 심지어 여기서 또 한 번 나오면은 좀 그랬어. 시간상 40분밖에 안 되는데. 어쨌든 되게 만족했습니다. 여기서 녹화 종료 끝.